샘터마루는 수유동 419 거리의 터줏대감이자 진정한 맛집입니다. 저와의 인연은 15년이 넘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식당입니다. 샘터마루로 가는 길은 두 개가 있는데 저는 대부분 강북 청소년회관에서 들어갑니다. 이 길로 가면 작은 다리가 나오고 그곳에서 샘터마루가 보입니다. 화면 가운데 보이는 녹색 차양이 있는 곳이 샘터마루입니다. 식당은 조용한 주택가 골목에 있습니다. 이 골목은 북한산 입구로 연결됩니다. 샘터마루의 테라스에 있는 테이블들입니다. 대부분의 손님들이 여기서 식사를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풍경이 너무 멋있습니다. 북한산에서 내려오는 대동천이 식당 바로 옆으로 흐르는데 이곳에서는 물길을 3층 높이 정도에서 보게 됩니다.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사계절의 풍경이 다르고 날씨에 따라 분위기도 달라집니다. 제가 이곳을 다닌 지가 15년을 넘었으니까 아주 오래된 식당입니다. 그 정도 버텼다는 것은 그만큼 단골이 많다는 뜻이겠죠. 예전에는 사장님이 저녁 장사를 아주 일찍 끝내셨고 술도 팔지 않았습니다. 좀 팔자 좋게 장사를 하셨는데 워낙 많은 사람들이 술도 같이 팔라고 하셔서 결국 술도 마실 수 있는 식당이 되었습니다. 여기를 와보시면 왜 술을 마시고 싶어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비가 온 다음 날 주로 여기에 옵니다. 물 흐르는 소리가 아주 리드미컬하고 많은 생명이 살아 숨쉬는 듯해서 그때를 아주 좋아합니다. 또한 사계절마다 풍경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희 집에 오는 손님들을 여기로 데려옵니다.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메뉴는 육개장입니다. 다른 메뉴들도 맛있습니다만 다른 메뉴를 고르다가 항상 육개장을 고르게 됩니다. 여기 온 김에 육개장을 먹자라고 결론이 나는 것이죠. 오뎅 백반과 비빔밥도 맛있습니다. 다른 메뉴는 거의 시켜 먹지 않아서 맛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만큼 이곳의 육개장은 별미입니다.
야외 테라스에서 먹는 것이 제일 좋지만 바람이 많이 불거나 추운 겨울에는 식당 안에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안쪽도 편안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반찬은 셀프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음식을 테이블에 가져다 줄 때 한 번은 반찬을 직접 가져다 주십니다. 식당에서 일하는 분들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어서 동네 음식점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개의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실 때 꼭 한번 들리시기 바랍니다. 풍경이 좋고 육개장 맛이 좋은 샘터 마루였습니다.